자, 여러분 다시요. 저 24절 한번 보십시오. 23절하고 연관되네요. 23절 먼저 보실까요? 교회가 함께 모여서 방언으로 하면 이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 교회예요. 열광주의적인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냥 아주 뜨거운 부흥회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주 열정적인 그런 흥분의 도가니에 빠져있는, 그래서 뭣도 모르고 두 손 들고 기도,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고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여기저기서 방언이 쏟아지고 하는 그런 분위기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 사람들이 좀 열광적인 게 있었어요. 그 옛날에는 좀 그런 경향이 더 많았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 방언으로 이렇게 하면 23절에 설명하기로죠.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뭐 믿지 아니하는 자들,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거는 아직 기독교 신앙에 깊이 들어오지는 않았으나 신자가 된 사람들, 그 정도. 그러니까 이런 은사들을 잘 모르는 사람들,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완전히 외부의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고린도 교회에 온 것 같습니다. 교회는 안 다니는 사람들인데 뭐 초청받아서 왔든지 하여튼 굉장히 그 공동체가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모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보면 미쳤다고 하지 않겠냐 하는 거죠. 좀 그렇겠죠. 우리 미친 모습들이 우리도 어떤 건지 상상이 갑니다. 바울은 그렇게 하지 마라. 그거는 바른 거 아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반면에 24절에 보면 예언을 하면 예언은 설교입니다. 이성적으로 앞뒤 맞게 잘 설명하는 것. 그렇게 하면 그럼 사람들이 그때서야 달라진다고 얘기했죠. 26절부터는 그 방언과 예언 그런 것도 질서 있게 해라. 전반적인 그 방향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28절 보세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해라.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요거 분명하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도 옛날에 교회에서 제가 했던 그때 경험했던 데에서는 뭐 새벽 기도에도 그렇고 뭐 방언을 많이 했습니다. 공개적으로 막 해요. 근데 그거를 절제를 시켰어야 되는데 이제 한국 교회는 모든 교회가 그런 건 아닌데 이런 경향이 사실 많았습니다. 뭐 지금은 이제 많이 줄어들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입 다물고 있어라. 그리고 하나님과 비밀스럽게 자기만 해라. 골방에 가든지 자기 집안에서 하든지 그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굉장히 아주 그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요. 그 29절에는 이제 예언하는 자들도요. 그건 이제 설교자들인데 뭐 성경 가르치는 사람도 있고 여러 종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도 차례차례 해라. 질서 있게 해라. 그죠? 37절부터 이제 결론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 혹은 신령한 자는 이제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생각하거든 내가 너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아. 예수님의 명령인 줄 알라. 강력하게 말하죠. 주의 명령인 줄 아십시오. 이렇게 번역을 했어야 오늘 우리의 말투로 어투로 맞습니다. 38절 약간 어색한 문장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이게 무슨 말이야? 이런 생각이 들죠. 일본 각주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본에는 이렇게 번역 사본이 나와요. 알지 못하는 대로 두라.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도 이건 또 이상한 문장이긴 합니다. 근데 이것은 다음과 같은 뜻입니다. 이러한 전반적인 상황을 아무리 말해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 그렇게 되면 결국 그는 주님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깨달음이 없으면 신앙의 근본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 그 얘기죠. 결론적으로 39절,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예언. 1절에서는 14장 1절에서는 사랑을 이제 추구하라고 그랬는데, 그거는 이제 13장이 이제 사랑을 얘기했으니까 그 이어가는 뜻으로 사랑을 얘기했는데, 이 14장 전체는 예언과 방언이라서 그걸 지금 정리하는 겁니다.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해라. 공동번역으로는 뭐라고 번역하는지 모르겠습니다. 40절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나는 여러분이 모든 일에 점잖게, 품위 있게 점잖게, 뭐 교양 뭐 이런 것보다도 아주 유치하게 좀 하지 마라. 그 얘기죠. 막 되는 대로 막 배설하는 식으로 그렇게 하지 말고 품위 있게, 그 질서 있게 이 문제를 처리해 주기를 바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됐죠? 14장 여기 예언과 방언에 대한 바울의 가르침이 명확하죠? 우리가 뭐 다른 사람들 얘기할 때도 요거에 근거해서 말할 준비가 됐을 겁니다. 방언을 자랑하듯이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건 사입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건 비밀스러운 자기만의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거를 자랑하듯이 내놓을 수 있는 건 전혀 아닙니다. 그거보다는 말씀을 서로 나누고 가르치는 것이 더 높은 수준의 은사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 34절과 35절 이 여자들에 대한 예상 외의 설명을 좀 보겠습니다. 요즘 여러분들 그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페미니스트 혹은 페미니즘, 페미 그런 말 줄여서 그렇게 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 여성들은 다 페미의 생각에 강합니다. 그러니까 여성권, 여성의 그 권리 이런 거를 훨씬 더 예전보다 앞세우는 그런 거죠. 근데 그게 너무 오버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그건 이제 쉬운 건 아닙니다. 자, 바울이 왜 이런 얘기를 정말 그 당시로 본다고 하더라도 받아들이기 힘든, 여자 잠잠해라. 교회에서 잠잠해라. 근데 다른 데는 또 다른 구절에는 말하게 하는 게 나와요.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그걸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행을 좀 보시죠. 시간 될 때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35절에 대한 설명입니다. 만일 무엇이나 배우고 싶은 것이 있으면 여성분들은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어보도록 하십시오.
기분 나쁜 어떤 분들에게는 그런 겁니다. 제가 들어도 기분 나빠요. 그 여자분들이 남편에게 완전히 종속된 거로 표현된 거죠. 뭐 34절에서 교회에서 잠잠해라 이런 얘기를 근거로 해서 여자 목사는 안 된다 뭐 그렇게 말하는 교단도 아직까지 있습니다. 합동 측이나 뭐 이런 데서 그렇죠. 네, 여성 목사가 배출되지 못하는 교단 가장 큰 데가 합동입니다. 예장 합동. 근데 순복음교회는 예상외로 일찍 여자 목사가 생겼어요. 예상외입니다. 그게 왜 그랬을까? 제가 추정하기는 공개적으로 말할 건 아닌데 조용기 목사님 그 장모, 예, 그분이 그 뭐 산 기도 뭐 기도원 뭐 이 운영하니까 조금 더 빨리 그 교단 안에서 여성 목사가 배출된 게 아닐까라는 추정이 됩니다. 100% 확실한 건 아닌데 그런 교단에서는 여성 목사가 그렇게 빨리 배출될 가능성이 없는 데거든요. 여성 목사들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아직까지 뭐 한국교회에서 여성 목사들이 담임 목사로 있는 데는 정말 숫자가 적습니다. 이 귀절은 그리스도인인 남편을 가진 여자를 염두에 둔 것이다. 더욱이 결혼하지 않은 여자나 불신자의 아내들은 집회에서 말할 수 없다. 만일 이들이 배우고 싶은 것이 있다면 결혼한 친구들을 설득하여 그들의 남편에게 물어보도록 해야 할 것이다. 이 문장이 이러한 뜻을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교적 진리의 내용이나 해석이나 적용에 대해 상의할 수 있고 또 상의해야 할 사람인 선교자가 아니라 설교자로 봐야 됩니다. 오타인 것 같아요. 설교자나 교사에 대해서 아무 말이 없다. 11장 13절과 14절에서와 같이 바울은 인간의 상식에 호소한다. 여자가 교회 집회에서 말하는 것은 그 여자에게 부끄러운 일이 됩니다. 그 11장 13절과 14절에 보면 여자들이 뭐 할 때는 머리에 뭐 가려라, 천을 써라, 뭐 그런 얘기겠죠.
독자는 아리스토파네스 헬라 철학자 중요한 사람인 그의 책 혹은 글 에클레시아 주세를 연상하게 되는데, 고린도는 그 그리스 헬라의 한가운데 있는 도시입니다. 가장 그 남북 통로의 그 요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헬라 철학이 번성한 데죠. 그 연상되는데 거기서 아리스토파네스의 책 거기서 아테네의 여인들은 우리말 성경으로 아덴이라고 한 곳, 아테네 철학의 도시 아테네의 여인들은 그 도시의 집회 에클레시아, 재밌죠? 에클레시아가 집회라고도 있고 다른 뜻이 뭐죠? 교회예요. 예. 이 집회라고 하는 원래 헬라어를 교회에서 차용해서 교회로 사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리스토파네스의 이 책이 집회라고 하는 뜻이에요. 책 이름이 에클레시아를 주도한다. 집회를 지도한다. 그 내용이 에클레시아 주세라고 하는 책이죠. 이것은 아리스토파네스에겐 우스꽝스러운 일이긴 하나 만일 바울이 이 희곡이군요. 희곡이 상연되는 걸 보았더라면 틀림없이 자신의 견해를 확인하게 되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성들은 뭐 그런데 나오면 안 되는 것으로 희곡이 이렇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퀸멜은 성서 주석학자예요. 퀸멜은 자기 책 거기서 적절히 인용한다. 인용한 내용입니다. 정숙한 여인의 팔뿐만 아니라 목소리도 드러나서는 안 된다. 그녀는 옷을 벗을 때처럼 말을 할 때 부끄러움을 느껴야 한다. 그 당시 이제 그리스의 일반적인 생각이었다는 겁니다. 같은 책 32쪽에도 이와 같이 적합한 문장이 들어있다. 그녀는 남편에게 말을 하거나 남편을 통해서 말해야 한다. 예배를 위한 모임에서 고대 회당은 여자들이 공적으로 말하는 것을 원칙적으로 금하지는 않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했다. 그런 상황이 배경에 있다는 겁니다. 요 35절과 34절과 35절의 그 사회적인 역사의 배경이 그런 거죠.
사도들이나 이런 위대한 교부들도요, 그 시대를 초월하지는 못합니다. 구약 성경에도 다 그 시대 역사적 배경을 놓고 얘기하지 그걸 넘어서 마음대로 말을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서 같은 데 보면 그 앞부분에 죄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면서 동성애 이것도 거기 목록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시대적 배경이 그거였어요. 근데 그걸 근거로 해서 오늘 새로운 시대에 동성애에 대해서 자기 생각이 다를 수는 있으나 그것을 성소수자 운동을 교회가 반대한다면, 그 성경 구절을 근거해서 반대한다면 마치 이러한 그 바울의 여성들을 머리에 뭘 써야 되고 잠잠해야 되고 뭐 그런 걸 근거로 해서 그리고 목사가 여자 목사가 안 된다든지 이렇게 주장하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 두 구절은 여자들이 기도하거나 예언할 때에는 너울을 쓰도록 명령하고 있는 이 고린도전서 11장 5절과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가? 11장 5절에서 바울은 여자들이 말하는 것을 마지못해 허락하는 것이거나 아니면 그 실제로는 반대하는 관행에 대해 언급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바울의 입장을 지금 잘 따라가는 겁니다. 이 점은 암시된 바가 없으며 그런 거, 그 여성들이 하는 것을 정말 반대하는 거를 바울이 확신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런 암시되는 거 없고, 또한 11장 5절에서 언급된 말은 교회 집회에서가 아니라 사적인 가정 모임에서 한 말이라는 암시도 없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여자들이 그래 발언하는 거를 바울이 노골적으로 반대하거나 실제적으로도 그거를 불편하게 생각은 아니다. 그 얘기예요. 일단 여기까지는 그런 설명입니다. 더 보겠습니다. 따라서 11장이 교회의 공적 모임에서 예배 같은 거요, 기도하고 예언하는 권한을 여자들에게 인정하고 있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것은 그건 예배가 아니라 사적 모임이다. 거기서만 여자들 말할 수 있지. 이렇게 하는 것은 뚜렷한 근거가 없다. 슐라트라고 하는 유명한 성서학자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 또한 말한다는 요 헬라어요. 렐레인. 이같이 기도하고 예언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영감받지 않은 말, 특히 어느 누군가가 말한 내용에 대한 판단으로 보이는 질문을 가리킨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것도 별 설득력은 없다.
그리스어에서 이 동사는 말한다고 하는 이 그리스어, 이거는 잡담하다는 의미를 지닌 것이 사실이므로 참 이런 것까지 우리가 일반 성경을 읽고서는 잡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냥 말한다고 하는 말 번역할 수 있는데 그 의미는 지금 잡담이라는 게 거기 있다는 거예요. 그 단어에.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 성경을 교회에서 뭐 잡담하는 이렇게 번역할 수는 없어서 그냥 말한다고 하는 걸로 하는 거죠. 아주 이거는 전문적인 부분입니다. 이 동사는 잡담하다는 의미를 지닌 것이 사실이므로 바울은 여자들의 수다를 막으려 했다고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게 100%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나 그렇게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성서학자들이 다 그렇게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전반적으로 흐름으로 볼 때 잘 이해가 좀 힘들고 앞에서 말한 거하고도 11장에 나온 거하고도 조금 모순되니까 이게 왜 이렇게 되나 그걸 하다 보니 이렇게 헬라어 원어의 의미를 찾아보는 겁니다. 그러나 신약성서나 바울에게서 이 동사는 보통 이런 의미로 쓰이지 않으며, 그렇다고 하네요. 또 바울은 그런 의미를, 이게 헬라어가 뭐 히브리어도 마찬가지고 고대어들은 다 더 그렇고 외국어가 다 그런데 그거 이제 이렇게도 쓰이고 저렇게도 쓰이니까 그걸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 앞에서 설명한 요 잡담한다는 뜻으로 바울은 쓰지 않았다고 하네요. 요 바레트라고 하는 학자의 입장입니다. 14장에서는 영감받은 말이라는 의미로 쓰였다. 바울이 여기서 이 동사를 새로운 의미로 사용했을 수도 있지만 그럴 것 같지는 않다. 사도행전 21장 9절에 의하면 여자 예언자들이 교회에서 알려져 있었음을 기억해야 한다. 다음에 두 가지 가능성이 고려할 만하다. 이 바레트는 바울의 입장을 전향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여성들이 교회에서 발언하는 것에 대해서 불쾌하게 생각한 거 아니다. 아니면 잡담하다는 그런 표현을 통해서 그거를 절제시키려고 했다고 하는 학자들도 있는데 그것도 동의하지 않는다. 그래 말하네요. 그러면서 다음과 같이 요 전체적으로 어울리지 않는 이 여자가는 교회에서 잠잠해라. 그런 남편에게 가서 물어보고 배워라 하는 요 두 구절, 요게 여기 들어온 가능성이 뭔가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재밌죠? 기억. 바울은 34절, 35절을 쓰지 않았다. 여기 하나의 가능성이라는 거예요. 바울이 쓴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이 두 귀절은 질서를 바로잡는 것이 무슨 질서예요? 교회의 질서를 바로잡는 것이 성령의 자유. 뭐예요? 성령의 자유가. 그건 자기는 방언 받았으니까 그건 은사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자유. 뭐 이거저거 여러 가지 은사들. 자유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되었던 후대에 가서 원래 없었던 건데 질서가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후대에 가서 방주로 첨가된 것이다. 방주, 각주, 주죠. 보충해서 들어갔다는 겁니다. 이 두 구절이 바울 자신의 방주였다는, 방주라는 표현을 잘 안 쓰는데, 주는 주, 보충하는 주였다는 견해에 대해서는 별로 할 말이 없다. 특히 이 구절들의 말은 디모데전서 2장 11절과 12절에 토대를 둔 것으로 설명할 수 있으므로 그 비슷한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디모데전서 후서 이거는 목회서신이거든요. 그 굉장히 후대에 쓰여진 겁니다. 그 시대에 따라서 교회 필요성이 달랐기 때문에 그런 발언들에게도 차이가 있는 거죠. 이런 견해에는 충분히 근거가 있다. 그러나 이 견해를 받아들일 정도로 본문상에 증거가 유력하지는 못하다. 이게 나중에 첨가됐다고 하는 증거가 본문으로 보면 100% 정확, 그거는 근거는 100%는 아니다. 서방의 편집자들, 서방은 동방하고 대비되는 거예요. 동방은 서방은 이제 서로마의, 지금의 로마죠. 거기에 그 중심으로 된 교회의 학자들이에요. 그래서 서방의 편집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럼 서방이 있다고 하면 동방이 있는 거죠. 동방의 편집자들은 콘스탄티노플, 그게 이제 중심으로 된 교회. 그 당시 초기 기독교는 동방과 서방으로 나눠졌습니다. 서방은 지금의 로마 가톨릭 교회고 동방은 동방 정교회, Orthodox Church를 가리킵니다. 지금도 동방 정교회도 커요. 그러니까 서방 편집자들이 이 귀절의 위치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위치를 바꿨을 것이다.
그렇게 바꾸어서 이제 사본이 나온 겁니다. 성경은 원본은 없어요. 어느 중요한 사본에 이 귀절들이 모두 생략되어 있다면 그 생략된 부분에 따르는 것이 옳을 것이다. 어느 사본에 이제 이 두 구절이 없는 거 봅니다. 서방 신학자들이 요건 좀 잘못된 거야. 그래서 빼버린 것 같습니다. 어느 사본에는. 자, 그러니까 첫 번째 가능성은 뭐예요? 이거는 바울이 쓴 게 아니다. 두 번째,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무질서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던 여권 신장론자, 페미니스트예요. 그들의 압력에 대해 이미 알고 있었고, 그러한 무질서를 근절시키기 위해 강력한 조치를 취하였다. 그는 여자들도 거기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에 여성 그 신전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성 그 일반 사제들, 교회가 아니라 그 헬라 신화 신을 섬기는, 그러니까 여권이 고린도 지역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는 여자들도 교회 예배나 토론에 기여할 수 있다는 원칙을 부인하지 못했을 것이고, 그렇지 않았더라면 11장 5절을 그의 서신에 끼워 넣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남자 예언자가 계속 말하는 것이 교회의 덕을 세우지 못하는 것으로 판명될 경우에는 그에게 잠잠하라고 명령할 수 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남자에게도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평화와 선한 질서를 위해서라면 여자들에게도 잠잠하라고 명령할 수 있었다. 세벤스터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은 바울은 아내와 남편 사이에 열띤 논쟁을 일으킬 수도 있었던 토론에 대한 열정을 우선적으로 암시하고 있었다고 말하는데 그의 말이 옳을 수 있다. 하여튼 이 두 가지 가능성이요. 첫 번째는 바울이 쓰지 않았을 가능성. 두 번째는 교회 질서를 위해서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그렇게 됐습니다. 기역은 36절에 33절과 잘 연결된다는 사실에서 뒷받침된다. 니은은 특히 36절 답변을 제시할 수 있었던 것으로 등등등등 나오고, 그 밑에 칼빈 11장 5절이 앞에 나온 거예요. 여성들 머리에 뭐 쓰는 거. 쟤는 모순에 대한 문제를 명백히 언급하지는 않지만 그의 말을 결론으로 삼을 수도 있다. 분별력 있는 독자라면 이러한 결론을 이르게 될 것이다. 뭐냐? 이렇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다루고 있는 칼빈의 말이에요. 바울이 다루고 있는 일들은 선하거나 악한 것과는 무관한 것이고 그 일들이 금지된 것은 무슨 일이에요? 여성들이 머리에 뭐 안 쓰고 뭐 한다거나 아니면 막 이거저것 여기 교회에서 말을 많이 한다거나 그런 것들.
그 금지된 것은 단지 그 일들이 품위나 건덕에 방해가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자기 때문이 아니라 그 교회의 품위와 질서, 덕에 방해가 되기 때문이다. 그 얘기죠. 마지막 문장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대체로 그리스도교인다운 행위가 무엇인가를 볼 줄 알아야 한다는 충고를 받은 것은 당연하다. 오직 그들만이 복음을 갖고 있고 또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자, 여기까지 됐네요. 재밌었습니다.